안녕하세요. 100세까지 건강하게 그림을 그리는 전통 민화 컬러링북 백세화가의 저자 황지영입니다. 오늘은 문자도 복을 색칠해 보겠습니다. 복자 안에 문자도를 그린 그림으로 부귀와 복을 기원하는 그림입니다. 색연필은 분홍색, 자주색, 빨간색, 연두색, 초록색, 갈색, 검정색이 필요합니다. 분홍색으로 위에 있는 모란을 색칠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힘을 빼서 흐리게 전체적으로 색칠하세요. 분홍색으로 살살 천천히 칠해보세요. 빨간색으로 밑에 있는 모란을 똑같은 방법으로 힘을 빼서 천천히 전체적으로 색칠하세요. 그 다음 짙은 분홍색이나 자주색으로 밑에 있는 모란꽃을 천천히 전체적으로 칠하세요. 채색을 할 때는 편하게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돌려가면서 스케치북을 돌려가면서 편하게 색칠하세요. 다음 연두색으로 모란잎을 칠해보세요. 전체 칠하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 밝은 모란잎을 찾아서 연두색으로 칠하세요.
줄기도 연두색으로 칠하겠습니다. 밑에 쪽 가지도 연두색으로 칠하세요. 초록색으로 짙은 잎, <clears throat> 연두색으로 칠하지 않은 잎을 찾아서 색칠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흐리게 먼저 칠을 하겠습니다. 초록잎을 찾아서 천천히 위에서 아래로 한 개씩 색칠하세요. 갈색으로 모란의 밑에 부분 나무를 칠해주세요. 갈색, 고동색 어떤 색이든 상관없습니다. 주황색으로 나뭇잎의 뒤집힌 부분인 빨간색을 찾아서 힘을 주어 진하게 칠해주세요. 그 다음 처음에 칠했던 분홍색 모란 꽃잎을 흐리게 칠한 위에 조금 더 힘을 주어서 진하게 명암을 넣겠습니다. 명암 넣는 방법은 안에서 바깥쪽으로, 안쪽은 진하고 바깥쪽으로는 조금씩 흐리게 자연스럽게 명암을 넣어 꽃의 입체감을 살려보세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천천히 명암을 넣어보세요. 꽃잎은 <clears throat> 한 잎 한 잎 명암을 넣어보세요.
빨간색으로 칠했던 모란꽃을 빨간색으로 다시 한번 명암을 넣겠습니다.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천천히, 안쪽은 진하게, 바깥쪽은 흐리게, 안쪽은 선을 많이 넣고 바깥쪽은 선을 적게 넣고, 안쪽은 힘을 주고 바깥쪽은 힘을 빼서 자연스럽게 명암을 넣어보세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천천히 해보셔요. 짙은 분홍색도 명암을 넣겠습니다. 안쪽으로는 진하게, 바깥쪽으로는 흐리게 자연스럽게 명암을 넣어보세요. 꽃잎 한 잎 한 잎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천천히 명암을 넣어보세요. 꼭 같은 색이 아니어도 다른 색으로 채색하고 명암을 넣어도 괜찮습니다. 연두색 <clears throat> 칠한 나뭇잎을 명암을 넣어주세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안쪽은 진하게, 바깥쪽은 흐리게 천천히 명암을 자연스럽게 넣어주세요. 연두색으로 칠한 나뭇잎만 연두색으로 명암을 넣습니다. 가지도 연두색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왼쪽은 진하게, 오른쪽은 흐리게 자연스럽게 넣어주세요. 아래쪽에 있는 꽃봉오리를 진한 분홍색으로 끝부분만 명암을 넣어 표현해 보겠습니다.
중간에 있는 꽃봉오리도 분홍색으로 명암을 넣어 표현해 보세요. 초록색으로 모란의 나뭇잎을 찾아서 명암을 넣어주세요. 초록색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안쪽은 진하고 바깥쪽은 흐리게, 안쪽은 힘을 주고 바깥쪽은 힘을 빼서 자연스럽게 명암을 표현하세요. 초록색으로 된 잎만 초록색으로 명암을 넣겠습니다. 밑에 쪽에 있는 초록색 나뭇잎도 명암을 넣어보세요. 밑에 쪽에 있는 풀 줄기도 초록색으로 천천히 명암을 넣으셔요. 검정색으로 문자도의 모란 꽃 잎이 아닌 부분을 채색하겠습니다. 사이사이 바탕 부분을 꼼꼼하게 검정색으로 칠해보세요. 자, 어떠셨나요? 오늘은 저와 문자도 복을 그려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쉽고 재미있는 전통 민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